생명샘이로다.
십자가와 천국의 생활 방식. 나로 인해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배척하고 욕하고 박해하고 비방하고 너희를 대항하여 온갖 험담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다. 그러한 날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분명히 하늘나라에서 너희들이 받을 상이 크기 때문이다. 이런 일들은 너희들보다 앞서왔던 선지자들에게도 그들의 조상들이 행했던 일들이다. 아멘. 천국의 생활 방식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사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덕분에 오직 사랑의 빛으로만 채색되어 가는 삶. 예수님의 십자가 덕분에 남을 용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눔의 기쁨을 누려가는 삶. 예수님으로 인하여 겸손과 온유함의 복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천국 시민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사는 천국의 생활 방식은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세상의 유혹에 대하여는 단호하게 죽는 생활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주장으로 채우려고 하는 삶, 섬김 받기만을 좋아하고 자기 욕심에만 집중하는 삶, 세상이 추구하는 욕망의 유혹에 대하여 미련 없이 뒤돌아서는 삶이며 이 땅에서 천국 생활 방식으로 인하여 자아가 죽는 생활입니다. 그러기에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는다고 미움과 배척을 받으며 모욕과 비방과 험담을 듣는 생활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 일들을 당하는 것이니 오히려 우리 자신은 하늘의 복이 있는 행복한 자임을 깨닫고 기쁨의 춤으로 찬양합니다. 십자가는 세상에 대하여 가난해지고 죽는 자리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유혹에 대하여 죽는 자리입니다. 십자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전적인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겸손과 온유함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선 지금 이곳, 가정, 교회, 직장에서 십자가 천국의 생활 방식을 통하여 천국의 기쁨을 전파하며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생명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예수 말씀 들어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